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첫 방송을 합니다. 제가 오늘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라이트 런처, 나이트메어 롱기로스, 드레인 파브닐, 잠깐만 여러분요. 그 다음에 갓발키리, 빅토리 발키리, 빅토리 발키리 블랙 버전, 맥시멈 가루다. 그 다음 잠깐만요. 여기 와이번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부서진 거고 하나는 안 부서진 거입니다. 그 다음에 예, 레업의 이름이 실터 레그루스, 그 다음에 알타크로노스, 음, 질리언 제우스, 로스트 롱기로스, 일반 런처하고 여기 자회전 런처 두 개, 얘 런처는 잊어버렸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어어 이수드 런처. 여러분, 내가 하나하나 공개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좌회전 런처, 여러분도 아시죠? 런처들은 다 빼놓겠습니다. 런처는 뭐 상관이 없어가지고. 예, 베이 공개 와이번 하나만 설명할게요. 여기 와이번이 아 이렇게 와이번, 와일드 와이번, 디스크, 드라이버, 오르비트. 공이 굴러가고요. 자, 드레인 파브니, 레이어하고 디스크, 드라이버. 자, 오, 죄송합니다. 아, 됐다. 빅토리 발키리 레이어, 디스크, 어, 잠깐, 드라이버. 갓발키리 레이어, 디스크 프레임, 여기 드라이버. 아, 이쪽 하나가 부서졌네요. 그 다음에 질리언 제우스, 어, 죄송합니다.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죄송합니다. 친구 있습니다. 로스트 롱기로스, 그 다음 드라이, 아, 디스크 드라이버 없어요? 아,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좋은 거는 좀 나중에. 알타크로노스, 그 다음 레이어 디, 아, 레, 아, 죄송합니다. 프레임 디스크 드라이버, 이렇게 어택 스팀으로 변경 가능하죠? 그 다음에 맥시멈 가루다, 레이어 디스크 프레임. 어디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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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이버. 자, 로, 나이트메어 롱기로스 드라이버. 아, 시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레이어 디스크 프레임 드라이버. 자, 마지막 페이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자, 여기까지 이렇게 됐고요. 다음엔, 아, 다음에는 어디냐? 아, 여기. 이 레고 베이를 가지고 드라이버 잘 돌아오네요. 이거랑 몇 베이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